안녕하세요. 사연다루입니다. 이번 사연은 59살의 여성분께서 보내주셨습니다. 3년 전 결혼한 아들이 꽃뱀 같은 며느리를 만나서 평생을 고생할 뻔한 것을 구출한 사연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59살이 된 여자입니다. 저에겐 아들이 둘 있습니다. 큰 아이는 3년 전에 결혼했고요. 작은 아들은 결혼에 대해 생각이 없다고 하네요. 아마 지 형이 저렇게 크게 당한 걸 보니 그럴 만도 하죠. 제 아들은 3년 전에 장가를 갔습니다. 올해 나이는 33살이고 딱 30살이 되는 해에 정말 급하게 결혼을 했어요. 제 며느리는 아들과 같은 회사에 다녔습니다. 그 둘이 이어지게 된 이유도 며느리가 직장 선배였다네요. 그때 제가 듣기로는 둘이 나이는 같은데 며느리가 취업을 먼저 해서 선배라고 했었고요. 회사에서 제 아들을 보고는 한눈에 반해서 결혼은 해야겠다고 결심했다네요. 이건 모두 며느리가 직접 본인 입으로 한 소리예요. 자기는 무조건 이 남자 아니면 결혼을 못하겠다면서 제 앞에서도 부끄럽지도 않은지 계속 그러더라고요. 처음엔 그런 모습이 이상하게 보이긴 했지만 옆에서 보니 정말 헌신적으로 아들에게 하더라고요. 지극정성이었어요. 여자는 저렇게 헌신적인데 제 아들은 반응이 미지근했습니다. 심지어 결혼하겠다고 들어와서도 그랬었고요. 그래서 초반에 저도 많이 반대했습니다. 다른 이유가 아니라 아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 같지 않았거든요. 뭐가 어찌 되었든 둘이 좋아야 같이 산 것 아니겠나요? 정말 좋아하는 것 맞냐고 진지하게 생각해보라고 했고, 그러자 아들도 알겠다고 하더니 한동안은 결혼 이 이야기도 하지 않고 여자친구 이 이야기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충 눈치로 둘이 헤어진 줄 알았습니다. 근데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저희 현관문 벨이 울리더니 지금은 저희 며느리가 혼자 와서는 저희 부부 앞에서 엉엉 울면서 결혼하고 싶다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그러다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아들이 결혼하겠다며 이젠 마음의 정리가 다 되었다고 했어요. 자기를 진심으로 위해주는 여자와 함께 살겠다고 하길래 저희 부부도 흔쾌히 결혼하라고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결혼하기로 결정이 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몇 달 만에 그 모든 걸 다 준비하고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연락이 와서는 임신했다고 허니문 베이비라며 저희 부부에게 임신 소식을 알려줬어요.
이 모든 게 1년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정말 하루아침에 가족이 둘이나 더 늘어난 거예요. 순식간에 일어났습니다. 당연히 저희 부부는 엄청 기뻤습니다. 손주 소식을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나요? 며느리가 참 대견했습니다. 그렇게 산모와 아이 모두 건강하게 잘 출산했고요. 며느리는 조금 쉬다가 복직을 하더라고요. 그 모습도 참 대단해 보였습니다. 아기는 안사돈이 봐주신다고 했고 애들 신혼집도 사던 집 근처에다 구했었거든요. 그렇게 조용히 잘 사는가 했는데 아이가 태어난 지 1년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 갑자기 난리가 났습니다. 며느리가 찾아와서는 대뜸 저희 부부에게 이혼하고 싶다고 도저히 같이 못 살겠다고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어서 그러냐고 물어보니 제 아들이 바람 피우고 다닌다면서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 다리에 힘이 다 풀려버렸습니다. 남편도 옆에서 저만큼 많이 놀란 것 같았고요. 아들은 계속 아니라고 절대 아니라고 했습니다. 요즘 갑자기 바람 피운다고 의심하고 소리 지른다며 일찍 일찍 퇴근해서 아이랑 같이 있고 주말에는 밖에 나가지도 않고 집에만 있는데도 계속 저런다면서 절대 아니라고 억울하다고 하더군요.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정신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런 일이 생기면 보통 친정에 가거나 할 텐데 대뜸 시댁에 달려와 난리를 치는 모습이 좀 이상하긴 했어요. 그리고 한 일주일 뒤 며느리가 찾아왔더라고요. 이번에도 이혼을 해야겠다며 이젠 아주 이혼 서류까지 들고 와서는 저희 부부 앞에서 서류 봉투를 흔들며 이혼하겠다고 협박 비슷하게 했습니다. 그땐 저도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소리를 질러버렸습니다. 결혼한다고 찾아와서 울고불고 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이혼하겠다고 협박을 하냐고, 이혼을 하든지 말든지 둘이 알아서 하라고, 당장 나가라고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그렇게 며느리를 집에서 쫓아내 버렸습니다. 근데 며느리가 찾아와서 난리를 치고 가버리니 아들이 바람을 피우는 것 같다고 믿게 되더라고요. 그러지 않고서 무슨 정신으로 시댁에 찾아와서 저러겠나요? 그래서 저는 아들이 바람을 피우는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주변에 물어볼 것도 없고 내 아들이 바람 피우다 이혼 당한다고 어떻게 이 이야기 하겠나요? 냉가슴으로 살았습니다. 며칠 뒤 며느리에게 전화가 와서는 남편이 이혼을 하지 않으려고 한다고 소송을 진행하겠다고 소리를 지르더군요.
곧바로 아들에게 전화해봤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30분이 넘도록 연락이 되지 않아서 결국 가봤습니다. 둘이 또 싸우고 무슨 일이 생겼는지 걱정이 되더라고요. 가는 내내 마음 졸이며 그렇게 아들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들은 자다가 일어난 모습으로 문을 열어줬고 집에 가보니 정리정돈 깨끗하게 잘해놓고 살더라고요. 집은 전체적으로 엄청 깨끗하고 정리정돈 잘해놓고 사는데 한 가지 엄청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아이 키우는 집 같지가 않았어요. 아이 물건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흔한 기저귀 가방도 없었고요. 아이가 이제 3살인데 아이 물건이 없다는 게 너무 이상했네요. 미리 이혼 준비하고 아이 물건 옮겼나 싶을 정도로 흔적조차 없었어요. 그래서 아들에게 아기 물건은 다 어디로 갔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아들은 대수롭지 않게 지금 아이는 처가집에서 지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언제부터 그랬냐고 물어보자 몇 달 전부터 그랬다면서 아들도 그 문제로 왜 거기서 키우냐고 자주 싸웠다고 하네요. 그때 며느리가 들어왔고 저희 부부를 보자 며느리는 대뜸 소리부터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왜 자기 몰래 왔냐며 아주 대놓고 저희 부부에게 삿대질까지 하더군요. 그러다가 아침에 이혼을 매듭짓자며 서류를 가져오더니 제 아들에게 지금 당장 갈라서자고 바람 피우는 남편과는 같이 못 살겠다며 난리를 쳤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 정말 할 말이 없더군요. 아들은 바람을 피우지도 않았는데 내가 왜 이혼을 해야 하냐며 절대 못한다고 했고요. 그때 제가 며느리에게 물어봤습니다. 지금 아이는 어디에 있냐고, 왜 집에 아이 물건이 하나도 없냐고 했습니다. 미리 다 옮겨놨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 했습니다. 아이는 우리 키워도 되는 건데 이혼은 이혼이고 왜 아이까지 마음대로 데리고 갔냐고 물어봤습니다. 며느리는 왜 이제 와서 아이 양육권 소리를 하냐고 난리를 치더군요. 그럼 지금 당장이라도 우리가 직접 아이를 봐줄 테니 어서 손주를 데려오라고 데려가겠다고 했어요. 양육권 문제를 본격적으로 이 이야기하자 이제 며느리와 제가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저 보고 당장 나가라더군요. 남편은 옆에서 나가자고 했지만 제가 싫다고 뿌려쳤습니다. 지금 당장 아이를 데려오라고 직접 봐야겠다고 했어요. 걸어서 10분 거리에 사돈집이 있으니 데려오기 싫으면 내가 직접 사돈집으로 걸어가겠다고 했습니다. 거기까지 이 이야기하자 이젠 며느리가 저에게 소리를 지르며 미친 여자처럼 계속 난리를 치더라고요.
양육권도 못 주고 아이도 절대 못 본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며느리에게 딱 한마디 해줬습니다. 아이를 왜 숨겨? 그 한마디에 난리를 치던 며느리가 갑자기 멈췄습니다. 그런 며느리의 모습을 아들이 보고는 곧바로 외도를 입고 아무 말 없이 집 밖으로 튀어나갔습니다. 며느리는 아들을 부르며 뛰어나갔습니다. 저희 부부도 아들 내외에 따라서 밖으로 나가게 되었고요. 아들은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 않았고 저 앞에 달려가는 며느리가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부도 쫓아갔어요. 10분 정도를 따라가다가 며느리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근처에서 찾고 있었는데 저 멀리 아들이 보이더군요. 아들은 손주를 품에 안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며느리가 제 아들 팔을 붙잡으며 울고 있었고요. 며느리는 계속 아이를 달라고 놓고 가라고 소리를 지르고 아들은 그런 며느리의 말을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아들은 저에게 와서 이제 본가로 가자고 하더군요. 다음날 친자확인 검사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소리에 며느리는 바닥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그 모습을 보고는 같이 바닥에 주저앉았네요. 검사 결과는 볼 필요도 없었습니다. 며느리의 그런 행동이 이미 결과를 이야기해주는 것 같았으니까요. 다음날 아들은 짐을 빼서 본가로 오더니 그동안 그렇게 하지 않겠다던 이혼 소송을 직접 가서 진행하더군요. 아들은 정말 독하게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저도 옆에서 그 모습을 보며 마음이 편하지는 않았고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현관 벨이 울리더니 며느리가 찾아왔더라고요. 문을 열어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 망설이 드는데 남편이 옆에서 무슨 소리를 하는지 들어라도 보자며 문을 열어줬습니다. 며느리는 문이 열리자마자 뛰어 들어와서는 저희 부부 앞에서 무릎 꿇고 통곡하기 시작했어요. 이혼을 멈춰달라고 같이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결혼하겠다고 난리치고 최근에는 이혼하겠다고 소리를 보레보레 지르더니 이제 와서 다시 살겠다고 하길래 그딴 소리를 하러 온 거면 당장 나가라고 쏴 붙였습니다. 그러자 며느리는 저를 갑자기 째려보더니 그러더군요. 이게 다 시어머니 때문이라고, 그때 중간에서 우리 결혼 반대만 하지 않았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거라면서 결혼은 반대하는 바람에 둘이 잠깐 헤어지게 되었는데 그때 홧김에 만난 남자랑 그러다 아이가 생겼다더군요. 그래서 제가 바람 피운다는 소리는 맞냐고, 그것도 결국 아이 양육비 받으려고 거짓말한 거 아니냐고 했어요. 그때 마침 저희 아들이 뛰어들어오더니 당장 나가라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왔냐면서 며느리는 끝까지 나가지 않으려고 했고 결국 결자까지 와서 데리고 나갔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아들은 이혼을 한 게 아니라 했던 혼인을 취소했다고 했습니다. 위자료도 다 받았고 살던 집은 팔아버렸다네요. 그리고 회사에서 며느리가 계속 헛소문을 퍼뜨려서 아들이 회사에 정식으로 항의했고 항의 과정에서 이혼 소송도 알게 되고 딴 남자 아이를 임신하고 결혼했다는 이 이야기도 퍼졌다네요. 며느리는 감봉 처분에 지방으로 옮기게 되었는데 거기서도 못 버티고 직장을 그만두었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이런 일이 생겨서 너무 참담하고 힘들었지만 아들이 더 늘기 전에 아이가 더 자라기 전에 알게 되어서 차라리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책임져야 할 가족도 없고 이젠 애 아빠도 아니니까요. 시간이 지나 좀 나아지면 나중에 좋은 인연이 오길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드님이 마음의 상처가 크신 것 같습니다. 남자는 20대에는 잘 모르지만 30대로 접어들면서 가족을 이루길 원합니다. 그렇게 나의 가족을 만들고 의지하고 내 테두리를 지키고자 하는 가장의 마음을 가지며 열심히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러한 과정에서 내 가족이 아니었다는 배신감과 손실감은 정말 큰 것입니다. 빠르게 다른 좋은 인연을 만나서 다 잊길 바랍니다. 힘내세요.